날씨 좋다. 태풍이 오고 나서 구름은 좀 있지만 날씨가 억수로 좋네. 포도도 많이 열리 있고 거봉 참 달지. 포도가. 석류 봐라. 와, 석류 많이 열었네. 석류 풍년이다. 어. 잠깐, 뭐고? 헐, 뭐고 이거 언제 이랬노? 아, 또 돈 나가게 생겼네. 이런, 제법 끌기 붙네. 아, 이 어쩌지 이거. 시간도 없는데 언제 정비소 또 맡기노? 하여튼 스태프 진짜 차 좀 단디 몰고 다니면 되긴데 미치겠다, 미치겠어. 제대로 끌고 붙네. 이야, 아이, 뭐 모르겠다. 한번 고쳐봐야지. 오늘은 보시다시피 차량 도장면 까진 거 제법 긁힌 부분이거든요. 그래, 저거를 우리가 또 정비소 가고 하면 도색을 해버리면 돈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뭐 한 판 도색하고 조금 하는데 한 이십만 원 이상은 나올 것 같은데요. 한 삼십만 원 정도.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이 충분히 저 정도는 집에서 커버 가능합니다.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하시면 조금 까져도 정비소 가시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좀 많이 들어가고 했으면 정비소 가면 되는데 조금 돈 아깝지 않습니까?
자가로 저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준비물은 제가 이걸 좋아해요. 맥가이어 건데, 맥가이어 그냥 액체, 액체 코팅약입니다. 액체 왁스죠. 그 다음 뭐 보루나 수건 한두 개 정도 있고, 뭐 비싼 수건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집에 우리 세수하고 닦을 때 수건만 있으면 돼요. 그 다음 나머지 이거는 붓펜인데, 왜냐면 여기 보시면 어 나중에 다 제거하고 나면 이 칠이 까진 데가 좀 있을 거거든요. 그때는 붓펜으로 살짝살짝 표시 안 나게, 아니면 이런 데 문콕 당한 자리에 조금씩 연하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어, 좀 심하게 긁히긴 긁히는데 제가 한번 해보죠. 뭐 안 되겠습니까? 자, 한번 보세요. 팁은 일단 듬뿍 묻혀 놓으세요. 먼저 이 까진 부위에 물수건으로 한번 깨끗하게 이물질이 없도록 닦아주세요. 여기 보시면 돌가루들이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저는 대충 닦겠습니다. 돌가루도 대충 닦고, 일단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닦아야 되니까 이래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시청자분들 차는 소중하니까 물수건으로 일단 깨끗이 닦고 이물질 없도록 하고 나서 마르고 작업하셔야 돼요. 저는 지금 닦고 또 마르고 하면 시간이 없으니까. 팁은 먼저 이렇게 좀 듬뿍 듬뿍 발라놓고, 이 기스난 부위가 보면 흰 색깔 차 페인트가 묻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중화시키려면 기름을, 이 기름기 아닙니까 이게? 기름기를 듬뿍 묻혀 놓으면 나중에 작업하기가 더 편해요. 그리고 컴파운드 우리가 많이 쓰는데, 그 컴파운드는 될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좋아요. 제가 쓰라고 말씀 못 드리겠어요. 컴파운드는 도장면을 한번 이렇게 벗겨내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컴파운드로 작업하고 이렇게 광택제를 써서 하면 깨끗해 보이지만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쪽에 부옇게 광이 다 나가 버려요. 도장 그 유광을 한번 벗겨내 버리거든요, 컴파운드가. 그렇기 때문에 컴파운드는 그 광택집 이런 데서는 컴파운드를 써요. 깨끗하게 한번 닦아내고 좋은 약으로 기계로 작업을 하니까 광을 다시 입힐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못 하잖아요. 자, 이렇게 좀 발라 놓습니다. 발라 놓고 여기도 이 문콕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내놓네요. 앞에도 그렇고. 이 신경을 안 쓰니까 제가 노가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질지. 여기가 생각보다 잘 안 지워지네요. 안 지워지면 뭐 어쩌겠습니까? 좀 발라갖고 손톱으로라도 좀 벗겨내야지. 목이, 어이, 아, 촌에 목이 많다. 최대한 지우는 데까지 지워보고 안되면 붓펜으로 조금 까진 부위는 터치하면 됩니다. 이게 도장이 벗겨진 건 아닌데 그 상대방 차와 제 차가 이렇게 딱 부딪힐 때 상대방 차와 제 차 이 열을 받아서 이 붙어본 거예요. 도색이 좀 듬뿍 묻혀놓고, 아따, 손광택기 되네. 생노가다입니다. 대충 일 차 작업 완료. 그리고 잘 안되는 부위는 수건 약간 거친 부위, 거친 수건 입자가 좀 굵은 걸로 이런 부위에 좀 듬뿍 묻혀서 닦아내면 돼요.
코에 땀이 뚝뚝 떨어지네. 그래도 뭐 이 정도 해서 몇십만 원 버리면 되죠. 빨리 간 게 아닙니다. 일반입니다. 일반. 컴파운드로 이렇게 닦아버리면 강 다 나가뿐다. 차 다 베리뿐. 끌기 갖고 타고 다니는 게 오히려 더 낫다. 아이고 대라. 한 한 달 보름 전에 박았는데 와이프가 주차장에 나오면서 크게 안 돌고 그냥 옆에 차를 급해가지고 끌고 붙어요. 끌고 붙는데 그 차는 보험 처리해주고, 보통 이 차는 자차 본인 차들은 하는데 내가 하지 말, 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한다고 이불로 영상 찍으려고 제가 한 달 반 동안 이 끓긴 채로 타고 다니라 했습니다. 자, 이 차 작업 한 삼 차, 사 차 하면 거의 다 지워질 것 같아요. 우리가 유튜브를 보는 이유가 뭐 때문에 보겠습니까? 재밌는 프로, 웃긴 프로도 힐링되고 시간도 잘 가고 되지만은 또 이런 자기가 모르는 걸 배우는 게 얼마나 많대요. 저도 모르는 거 보고 배우고 이렇게 또 제가 아는 걸 공유해서 많은 사람들이 눈티 안 많고 집에서 이렇게 작업하면 되잖아요. 네. 보시고 그 다음에 심하게 끓긴 거 말고는 따라해 보시고 잘 되면 구독 좀 해주이소. 이렇게 닦은 면으로, 닦은 거즈 부위로 계속 닦으면 효과가 좀 떨어지니까 다시 안 닦은 부위로 밑에도 빨리 간 게 아닙니다. 일반입니다. 일반. 아, 대박아 씨, 땀난다. 만 엄마 깨트나?
와.
아니다.
그 소리 들리면 안 되나?
된다.
아, 덥다. 자, 이 차 작업 완료. 잠깐 쉬겠습니다. 자, 다시 삼 차 작업하기 전에 듬뿍 묻혀 놓습니다. 아끼지 마세요, 듬뿍. 이거 한번 써놓으면 십 년, 십 년 씁니다. 십 년. 유통기한 없습니다. 뭐 유통기한 있어도 기름인데 상관없어요. 삼십 년 써도 됩니다. 이거 안 쓰고 놔두면 이렇게 쭉 깔아앉거든요. 세게 흔들어 갖고 세게 흔들으면 다시 섞여 가지고 잘 됩니다. 맥가이어 이거 좋습니다. 이거 최고입니다. 예전에 보니 그 서울 코엑스에서 맥가이어 부서에서 차 전시 좀 해달라고 그 부탁을 했거든요. 그리고 또 잡지 촬영할 때, 아, 잡지 회사가 돈이 없는지 돈 대신 이거를 많이 갖다 주더라고요, 집에. 그래 뭐 내 차에도 몇 개 이어놓고 아버지 차에도 이어놓고 동생도 하나 주고 한 칠, 팔 년 지났는데 한 통도 다 못 썼습니다. 어, 이제 그래, 방송 찍는다, 방송. 자, 삼 차 작업 들어갑니다. 깨끗하게 지우려고 하면 지금 제가 방송 안 하고 뭐 한 시간 정도 작업하면 진짜 순정처럼 깨끗하게 되는데, 지금 시간도 없고 방송 분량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제가 삼 차 작업까지만 할게요. 이 정도도 해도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은 대박 대박이라고 하실 겁니다. 까진 부위 조금씩 있어도 상관없어요. 붓펜으로 이렇게 터치 살짝 해서, 그냥 터치 쭉 끄면 안 돼요. 그냥 살짝 살짝 터치 해 갖고 좀 붓 달려 있는 펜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서 팽팽하게 해주면 지것처럼 그래 보입니다. 그래서 광택약 한번 마르고, 그렇게 터치 했날 바로 문지르면 안 되고 하루 정도 지나서 광택약을 발라서 또 빨리 감기식으로 빨리빨리 돌리면 강도나고 지것처럼 보여 표 안 납니다. 그리고 정 많이 표난다 싶으면 두껍게 이렇게 발라놓고 아는 광택집 가가지고 광택기 기계로 하면 돌리달라면 그 도장이 좀 두껍게 발라놓은 도장이 평평하게 되거든요. 은근히 아닙니까? 어렸을 때 돈 없을 때 차 타고 다니면서 다 배운, 누구한테 배운 기술 다 알고 하다 하다가 익힌 노하우 아닙니까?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돈 버는 겁, 돈 버는 겁니다. 남자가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여친이나 집에 집사람 와이프나 인정을 받죠. 안 그렇습니까?
이 정도면 한, 한 삼 미터 뒤에서는 아예 티도 안 납니다. 이제 이래 가지고 좀 타고 다니다가 크게 좀 긁히면 그때 하면 되는데, 사고 날 때마다 정비소 넣어버리면 보험 할증도 올라가고 돈도 많이 들고 그렇지 않습니까? 대박. 오 차 작업까지 하면 이거 진짜 없애보는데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 차까지만 하고 그만두겠습니다. 이것도 없앨 수 있거든요. 없앨 수 있는데 내가 아까 저 붓펜 사용에 대해서 언급을 했으니까 그 붓펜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불로 안 지웁니다. 예, 놔두고 부-, 여기가 까, 지금 까진 부위가 아니고 도장면이 붙어 있어요. 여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붓펜입니다. 원래 지착해 있었는데 뭐 어디가 붙는 거 없네. 그래서 진한 남색, 좀 검은 계통이라서 한번 설명드리는 겸 발라보겠습니다. 너무 듬뿍 이렇게 많이 묻은 상태에서 쭉 흘러내리게 바르면 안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다 닦아내고, 아, 떨리라. 너무 세게 닦아갖고 지금 좀 떨리는데, 다 미술 시간에 물감 그리기 해봤지 않습니까? 처음에 많이 바르면 안 돼요. 이게 또 기본 베이스가 있어서 한번 발라놓고 좀 마르고 한 뭐 한 몇 분 뒤에 바르고 한 번 더 바르고 한 두세 번 정도 바르면 돼요. 와, 옷 다 베리. 와, 노가다 노가다 생 노가다. 이게는 여름에 하면 안 돼요. 사실 이거는 지거든요. 지는데 내가 한번 보시라고. 그리고 내일 한 번 더 발라놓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, 저는 시간 날 때 뒤에 덧칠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지금 그러면 똑같이 색깔 돼요. 이게 또 지 색깔이 아니니까 이렇게 한다, 이렇게 한다, 그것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아, 마무리, 마무리는 조금만 묻혀서 여기 페인트 발란 부위는 건들면 안 되겠죠. 옆으로 다 퍼지니까.
컴파운드 없애, 컴파운드 하면 안 됩니다. 말했지만. 자, 어때요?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. 아까 처음 봤을 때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. 대박이죠. 강 살아있는 거 보세요. 오, 앞이 더 더러워. 그래서 아, 감쪽 같지 않습니까? 완벽하게 백 퍼센트 도장한 것 같이 되기는 힘들지만 거의 뭐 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정도 없습니다. 지금 깨끗합니다. 유리같이 깨끗합니다. 보세요. 조금 끓긴 부위는 이렇지 않습니까? 지금 문콕 당한 모습, 문콕 테러 쭉 길쭉한 차네 보이게 앞에. 아, 근데 지금은 뭐 없죠? 거울이지 않습니까? 거울. 요 뒷부분 요, 이거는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일부러 내가 페인트를 칠해 버렸으니까 저것도 한 삼십 분만 더 작업하면 없어집니다.